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은 잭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자고.
눈은 이렇게 들어주고요. 15번 연속 빨라지는 잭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잭스가 요즘 진짜 약해가지고 적당히 약하면 상관이 없는데 너무 쓰레기같이 약해. 화가 잔뜩 날 정도로 약함. 가자! 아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나 티모 너무 싫어. 티모가 실명을 맞추면은 이를 쓰는 절차? 모르겠다. 몰라, 이길만 하면 이기겠지. 이 실명 막히냐고? 막히겠음? 안 막히죠? 막히면은 잭스는 지금 개사기 챔피언이지. 잭스는 지금 메타의 피해자. 약간 약함 지금. 근데 이제 티모도 잭스가 마냥 편하진 않을 거임. 부담스러울 거야. 다행히도 착취여서 존나 세진 않을 거임. 존나. 왠지 여기에 숨어있을 것 같은 느낌. 숨어있어 내가 봤을 때.
안녕하세요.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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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저럴 것 같더라. 미니언한테 때린 게 아쉽네. 좋았고. 아 뭐야, 점화 있었어? 하하, 따봉! 나 텔인 줄 알았냐 왜? 몰라, 이거 뺏기면은 뺏기는 거지 뭐.
회전 회오리.
나이스. 어? 조패! 이씨! 아니, 아쉽구만. 난 못 가져 거기. 지금 미니언을 봐봐. 개지야. 나이스. 점화 있겠다. 아 이거 라인 어떻게 받아먹지? 잡았다. 좋았어. 마이 고마워. 마이 먹고 싶으면 이거 같이 먹어.
정신 차려!
나 경험치 먹어도 되니까. 좋았고. 레드를 그니까 활용을 했어야 된단 말이지.
와우.
아 이거 뭐야 점화. 아 개세네. 쟤 곧 점멸 떠거든? 그냥 궁 QQ 한 대만. 궁 2. 아 저. 아?
이런 데나 이런 데 봐야 될 듯. 자, 과연 마이는 포기할 수 있을까요? 마이의 운명은 실패. 가겠다. 어쩔 수 없지. 아니 저맛 개세다 진짜. 이게 딜이 예상이 안 된단 말이죠.
네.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나 티모랑 안 놀아. 이래놓고 놀아야지. 이거만 밀고 도망가야겠다. 지금 티모는 날 주시하고 있어. 저럴 줄 알음. 어? 형 미안해 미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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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이거 먹어야 돼. 지금 죽어서라도 먹을 거야.
멈춰!
아니 웃긴 게 미니언이 존나 세긴 해. 그런 거 보면은. 치고! 역시 15연속 빨라지는 잭스. 패시브로 8번 빨라지고 치속으로 6번 빨라지고 템으로 한 번 더 빨라지고. 제가 swap을 왜 함? 미드 야스오를 한 죄.
안 키모지?
자, 일단은 모랑 나왔거든요. 쟤들 귀여운 거 좋아하나 보다.
너무 귀여워.
아, 귀여운 거 좋아하는 거 같길래. 아야, 아야, 아야. 오. 아니 나의 잭스는 존나 빨라진다니까. 어. 아! 아 몰라. 나 이거 먹고 죽을래.
뭔 소리야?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 응, 먹을 거야? 응, 먹을 거야? 아 이제 못 먹어. 더 이상 못 먹어. 배불러서. 응, 집 갔다 올 거야?
거짓말쟁이야.
때리지 마! 응? 난 존나 빨라. 예? 나의 잭스는 안녕하세요. 맛있다. 그건 드림. 빵빵.
거짓말쟁이야.
티모 여기서 나오면 죽여야지. 너 그거 썼어? 아야. 아프네. 티모 결국 날 버리고 갔구나. 나약한 놈. 200원만 모으고 가야지. 쑥, 삭, 슥, 삭, 슥, 삭, 슥, 삭, 슥, 삭, 슥, 삭, 슥, 삭. 스킬은 W, E, Q 순으로 마스터해주시면 됩니다. 야미. 티모 그쪽이야? 어, 그래. 야미. 참고로 2로 강의검 2번 터트릴 수 있음.
실패!
근데 지금 안 터졌음.
아하!
마이는 근데 진짜 절대로 잭스 못 이길걸요? 일방적인 걸로는. 그냥 E만 길게 돌리면 끝이라서 중무가 맞긴 한데 일단은 공갱이 하나 들고 생각해보자. 구인수 가고 싶긴 한데 나도 가고 싶긴 해. 오, 가브리 아깝소리. 오, 캐리! 솔킬!
에이 멍청한 텔론.
너이씨, 넌 뭐야? <laughs> 숟가락 얹으려 하지마. 누가 봐도 솔킬이지. 응? 맛있다 티모. 빨리 죽여줘. 오 예. 궁 쓰면 존나 세? 방금 개망했는데? 아무튼 존나 세? 좀 더 하고 싶은데. 살짝 여기까지. 살짝 맘대로 해도 돼 너희들. 던져주셈? 난 게임 던진 애들이 제일 싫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마. 열심히 해. 근데 너희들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아 진짜 그만 좀! 아이, 그래 죽을 수도 있죠. 수상할 정도로 기분이 좋은데? 이거 팔고 구인수 가야지. 이러면 나 이제 20연속 빨라짐. 깝치지 마세요. 뚜따 뚜따 공포에 쿵쿵따
공포에 쿵쿵 따 공포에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쿵 따 쿵 쿵.
따. 내 주변에 오지 마. 나 혼자 산다. 아, 나랑 놀아줄 사람 없나? 티모님 거기 계시게요. 이거 먹겠다. 마이 찾아야지. 마이 어딨어?
안녕하세요.
도전 실패! <laughs> 나만 미워해. <laughs> 나도 티모 미워한다고요? 전 티모를 좋아합니다. 못 참아. 아, 근데 이건 아닌 것 같아. 진짜 중무 가야지 이제. 탱템 안 가냐고요? 잭스는 공격력이나 주문력을 올리면은 마방이나 방어력이 올라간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오, 기본 공속 2.2. 아니, 누구 나랑 맞짱 까줘. 아, 뭐야, 실수. 바로 반응해서 갔으면 이겼는데. 반갑고. 아, 뭐야, 아니 씨발 뭐야, 왜. 야! 방금 꼈어요! 그 미니언 하나에! 아니 나 진짜 억울해! 아니 진짜 억울해, 뭐야.
여기 억울하네? 여기 미니언이 있고 여기 내가 여기 있었는데 여기에 껴가지고 안 움직여짐. 분노. 아니 분노를 참을 수가 없네. 캐리하고 싶어. 아, 영상감이었는데.
준비됐어? 까볼까?
영상 아님. 안 써. 전 아무튼 오늘 깨봤는데요.
사쿠라네?
마음에 안 들어. 근데 티모 빼고는 다 쉬웠다. 아무튼 오늘 20연속으로 빨라지는 공포의 쿵쿵타 잭스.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